코로나 재난지원금 지급 기준이 확정됐습니다. 개인 팔만 부부 합산 소득이 십육만 달러 이상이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엘에이시의회가 소위 히어로페이 조례안을 오늘 최종 통과시켰습니다. 대형 한인마켓들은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아시안 증오 범죄가 지난 한 해 동안 무려 두 배가 급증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경찰의 강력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한 해 파산이 이어졌던 LA 다운타운, 소위 자바시장에 회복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입 물량이 늘어나고 현지 출장 횟수까지 증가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우즈 차량 전복 사고의 원인이 조만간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셰리프국은 차량 블랙박스를 회수해 분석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네, 엘에이 출신인 유명 래퍼가 한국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마리화나를 피운 혐의라고 합니다. 관련 소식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재난지원금 지급 기준이 확정됐습니다. 개인 소득이 칠만 오천 달러, 부부 합산은 십오만 달러 이하로 정해졌습니다. 개인 팔만 달러, 부부 합산 십육만 달러 이상 소득자에게는 재난지원금을 전혀 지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김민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연방 상원 민주당 지도부는 천사백 달러의 경기부양안 지급 대상을 축소하는 방안에 동의했습니다. 전액 지급 대상 기준은 개인 칠만 오천 달러와 부부 합산 십오만 달러는 유지되지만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받는 상위 소득자는 폭을 줄이기로 한 겁니다. 개인 연소득이 팔만 달러 이상, 부부 합산이 십육만 달러가 넘는 주민들은 이번 천사백 달러 경기부양 지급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됩니다. 일 인 가구일 경우 연소득 십일만 이천오백 달러까지는 전액을 지급받을 수 있지만 십이만 달러가 넘으면 한 푼도 받지 못합니다. 천사백 달러 전액을 받을 수 있는 연소득 기준은 그대로 유지하고 소득에 따라 일부를 받을 수 있는 상위층 주민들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기존 계획했던 개인 연소득 십만 달러와 부부 이십만 달러, 그리고 일 인 가구의 경우 십오만 달러 지급에서 변경된 것은 민주당 상원 내 중도 성향 의원들의 이탈표를 막기 위함이라는 분석입니다. 현재 상원 공화당 의원 오십 명 전원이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어 상원 민주당 의원 중 한 표라도 이탈할 경우 추가 부양안 통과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연방 실업수당 지급이 끝나는 오는 십사일까지 부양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민주당 내 의견 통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십오 달러 인상안도 제외됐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내에서 논의됐던 실업수당을 기존 주당 사백 달러에서 삼백 달러로 줄이는 방안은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법안을 이번 주말 상원에서 가결하고 십사일 연방 실업수당 종료 전까지 바이든 대통령에게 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상원 가결과 내주 하원 재표결에 따라 통과되면 오는 십오일 이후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김민우입니다.
엘에이 시의회는 소위 히어로페이 조례안을 오늘 최종 통과시켰습니다. 존 리 시의원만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한인마켓들은 과중한 부담을 견디기 위해 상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재린 기자 취재했습니다.
마켓과 약국 직원들에게 위험수당을 추가로 지급하는 히어로페이, 엘에이시도 결국 오늘 통과시켰습니다. 한인 마켓 업주들은 예상된 일이었지만 불공평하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거나 마켓 운영 시간을 줄이는 등 조정이 불가피해졌다는 겁니다.
인건비 주다 보면은 거기 거기다 맞추다 보면은 뭐 할 수가 없어요. 그 피해는 소비자한테 갑니다.
매니저급 이하 직원들의 월급만 인상되는 만큼 전체적인 직원들의 임금 조정도 필요해졌습니다. 마켓 직원들은 반기면서도 행여나 피해가 올까 우려하는 분위기입니다.
솔직히 좋기는 한데 눈치는 보고 있어요. 이러다 잘리는 거 아닌가?
히어로페이는 총 직원이 삼백 명 이상인 마켓들에만 적용됩니다. 매니저급을 제외한 모든 직원들에게 시간당 오 달러의 임금을 사 개월간 추가로 지급해야 하며 추가 임금을 줄 수 없는 경우 유급휴가를 제공해야 합니다. 마켓 직원들의 평균 임금은 십칠 달러 오십일 센트입니다. 가주 그로서리 협회 측은 조례안이 위헌이라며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지난주 기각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재린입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 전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 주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보건 전문가들은 너무 성급한 조치라고 비판했습니다. 김윤수 특파원이 전하겠습니다.
미국 텍사스주와 미시시피주는 어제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했습니다. 모든 상점과 사업장도 인원 제한을 없애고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처럼 정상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This new order removes all of our county mask mandates and allows businesses to operate at full capacity.
두 주지사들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와 입원 환자가 감소했다는 점을 완화 이유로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루 신규 확진자가 오만 명을 넘고 이천 명씩 숨지는 상황에 성급한 조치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큰 실수라고 지적했습니다. 텍사스주는 지난해 여름에도 앞장서 경제를 재가동했다가 코로나십구 재확산의 진앙이 되기도 했습니다.
I think it's a big mistake. Look, I hope everybody's realized by now these masks make a difference.
특히 규제 완화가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형 배양 접시를 제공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Variants are t- starting to take over, and if they become dominant and we relax restrictions, I think we can absolutely see a huge spike.
미국 언론들은 규제 완화에 나선 주지사들이 모두 공화당 소속이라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떠난 뒤에도 과학과 정치의 대결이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윤수입니다.
네, 크고 작은 한인 의류업체들의 파산이 잇따랐던 소위 엘에이 다운타운 자바시장. 백신이 보급되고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서 서서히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수입 물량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현지 출장까지 빈번해졌습니다. 이사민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LA 다운타운 한인 패션 업계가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사태로 피해가 크지 않았던 온라인 업체와 수입 업체들이 먼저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한인 의류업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온라인과 수입 업체들이 매출 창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의 장사에 그렇게 크게 변동 없이 잘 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다른 나라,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하신 베트남이나 다른 동남아시아나 또 과테말라 생산이나 멕시코 생산이나 이렇게 생산지를 좀 여러 데를 하심으로 해서.
더구나 한인 패션 업계 바이어들은 한국과 베트남 등의 지역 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인 의류협회는 코로나 테스트를 통해 해외 입국 코로나 음성 확인서를 서른여섯 시간 안에 발급해주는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나 뭐 해외에 물건을 하시는 분들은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도 어, 그 비행기 타는 경우가 좀 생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날 아침에 받아서 그 다음날 저녁까지는 우리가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코로나 테스트도 아직도 뭐 활발하게 잘 많이 하고 있고요.
베트남과 과테말라 등 저렴한 원자재 가격과 운송 비용이 낮은 지역을 중심으로 무역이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한인 의류업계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으로 미중 무역 협상에 큰 기대를 걸고 재기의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오늘 뉴욕 증시의 나스닥 지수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다우 지수는 영 점 삼구 퍼센트 내린 반면에 나스닥 지수는 무려 이 점 칠 퍼센트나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국채금리가 다시 반등하면서 기술주에 대한 우려가 커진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테슬라와 애플의 주가는 각각 사 점 팔사 퍼센트, 이 점 사 퍼센트 추락했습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마크 램지어 교수의 망언 사태에 일본 우익 세력들까지 직접 가담할 조짐입니다. 일본 외무성도 사태를 면밀하게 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이재린 기자입니다.
일본의 한 우익 정치인이 마크 램지어 하버드대 교수의 위안부 논문 사태에 관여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야마다 히로시 자민당 의원은 지난 삼 일 자신의 트위터에 그 교수의 현 상황에 대해 잘 파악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는 일을 하겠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언급은 지난 일 일 우익 성향의 한 네티즌이 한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램지어 교수에 대한 괴롭힘이 격화되고 있다며 지원을 부탁한다는 내용의 트윗에 관여하겠다고 약속한 셈입니다. 일본 유력 정치인이 이번 사태를 공개적으로 거론한 것은 처음입니다. 일본 외무성이 논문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는 사실도 처음으로 확인된 겁니다. 야마다 의원은 한국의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를 반일단체로 규정한 인물입니다. 우익 정치인과 일본 외무성까지 움직일 수 있다는 해석에 학계에서는 학술 문제에 대한 압력일 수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재린입니다.
네, 지난 한 해 동안 엘에이 지역에서 발생한 아시안 증오 범죄가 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엘에이 경찰위원회는 지난해에는 모두 열다섯 건의 심각한 아시안 증오 범죄가 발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위협을 느낄 정도의 아시안 증오 범죄도 아홉 건이나 됐습니다. 아시안 옹호 시민단체들은 경찰을 포함하는 법 집행기관들이 보다 더 강력하게 대응해야 증오 범죄가 줄어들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엘에이 출신 유명 래퍼인 킬라그램 이준희 씨가 대마초를 소지하고 피운 혐의가 적용돼 한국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불구속으로 입건됐습니다. 한성희 기자입니다.
좁은 골목에 경찰차 여러 대가 출동하고 잠시 뒤 경찰이 누군가를 데리고 나옵니다. 대마초를 소지하고 흡연한 남성을 경찰서로 데려가는 겁니다. 이 남성은 한 케이블 방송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해 이름을 알린 미국 국적 래퍼 킬라그램 이모 씨였습니다.
경찰은 연기가 자욱한 자택에서 이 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해 나와 이곳에서 차량에 태워 떠났습니다.
쑥을 태운 냄새가 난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한 건 지난 일 일 오후 네 시쯤. 경찰은 방 안에 가득한 냄새를 근거로 대마 흡연을 추궁했지만 이 씨는 전자담배 냄새일 뿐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주방 곳곳에서 대마를 찾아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든 흡입기까지 발견됐습니다. 또 소지한 게 있는지 묻는 경찰에 이 씨는 없다고 답했지만 작업실 서랍에서도 추가로 대마가 발견됐습니다. 결국 이 씨는 지난해 십이월 서울 이태원에서 성명불상의 외국인에게 사십만 원가량을 주고 대마를 구입해 피웠다고 실토했습니다. 경찰은 이 씨를 불구속 입건하고 같이 대마를 흡연한 이들이 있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한성희입니다.
네, 북한 관련 소식 전하겠습니다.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이 여전히 제이인자 위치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백신 업무까지 총괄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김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팔 차 당대회 인사에서 승진은커녕 기존 직책인 정치국 후보위원 명단에서 빠지며 지위가 강등됐던 김여정 부부장. 정부 고위 관계자는 에스비에스 취재진에게 김 부부장이 현재 북한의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걸로 파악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정부 관계자도 사실상 이인자라는 위치에 걸맞게 김 부부장이 코로나십구 방역을 비롯한 공식 활동을 활발하게 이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정원도 앞서 지난달 십육 일 김 부부장의 실질적인 위상과 역할은 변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국회 정보위에 보고했습니다.
실질적으로 대외 업무를 총괄할 뿐만 아니라 김정은 위원장의 최고 관심사항인 코로나십구 비상방역체제의 티에프팀도 이끌고 있는 것으로.
북한의 백신 도입은 국제기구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서입니다. 코백스는 오는 오월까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백칠십만 사천 회분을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 인원수로는 팔십오만 이천 명, 전체 북한 주민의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관심은 코로나로 국경을 봉쇄 중인 북한이 어떤 경로로 이를 반입할지입니다.
코로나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서 신의주, 남포 등 주요 세관에 대규모 소독장을 설치 중이라고.
북한은 김여정 부부장 주도로 접종 대상을 추리는 작업을 진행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아영입니다.
네, Real 아이디를 신청하라는 문자나 이메일을 받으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이 개인정보를 노리는 사기 메일이라고 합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차량 등록국이 개인정보 도용 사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디엠브이는 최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올해 시월 일일로 시행을 연기한 Real 아이디를 신청하라며 개인정보를 훔치는 사기 사건이 잇따르고 있다며 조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엘에이 동부 지역에서 아시안 여성들만 노리는 미행 강도단이 체포됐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은 지난 이월부터 로렌 하이츠 등 지역에서 아시안 여성들만 노려 뒤를 따라가 가방과 귀중품을 강탈해 달아나는 수법으로 연쇄 강도 행각을 벌여오던 두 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가 스포츠 경기장과 공연장에서 디지털 백신 여권을 시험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뉴욕시 메디슨 스퀘어 가든과 바클레이 센터 등 두 곳의 스포츠 경기장에서 코비드 패스포트인 엑셀시오르 패스의 시범 운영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보건국은 이 패스의 운영이 순조롭게 이뤄지면 경기장과 극장, 사업체 등이 더 빠르게 정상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메릴랜드 프린스 조지스 카운티에 위치한 내셔널 하버에서 오는 이십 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벚꽃 축제가 열립니다. 벚꽃 축제는 대부분의 주요 이벤트가 취소되거나 축소된 형태로 치러지지만 수상 택시를 타고 벚꽃을 구경할 수 있으며 특별 점등 행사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북부 티후아나강에 이어 임페리얼 비치 지역까지 입수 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샌디에고 카운티 환경국은 티후아나강에 하수 오염 유출물이 유입돼 안전할 때까지 입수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네, 미얀마 군부의 유혈 진압이 최악의 상황입니다. 시위대에게 기관총까지 난사했다는 목격담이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모두 서른여덟 명의 시위대가 숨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혜경 기자입니다.
흰색 상의를 입은 한 사람이 군인들에게 거칠게 끌려 나오더니 이윽고 총소리와 함께 바닥에 풀썩 쓰러집니다. 미동도 없이 축 늘어진 이 사람을 옆에 있던 군인은 발로 짓이기고 곧 마치 짐짝처럼 바닥에 질질 끌고 가버립니다. 현재 미얀마에서 벌어지고 있는 참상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줄곧 이어지는 군경의 학살에 가까운 진압으로 오늘 하루에만 유엔 기준 최소 서른여덟 명이 숨졌습니다. 시위대를 향한 무차별 사격으로 미얀마 전역에서 하루 열여덟 명의 사망자를 낳았던 지난 일요일보다 희생자 규모가 더 큽니다. 미얀마인들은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얀마 군부의 잔혹한 진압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군경에 무자비하게 구타당하고 무기가 없는 시민을 향해 기관총까지 동원하고 있다는 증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숨지거나 크게 다친 시민을 군경이 끌고 가는 모습들이 촬영됐습니다. 쿠데타로 대통령직에서 쫓겨난 윈민 전 대통령은 군부로부터 헌법 위반 등 두 가지 혐의로 기소될 위기에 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e have information that President U Win Myint is now facing with uh, two more additional charges.
미얀마 시위 상황을 보도하던 내외신 기자 여섯 명도 공공질서법 위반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에스비에스 정혜경입니다.
네, 일본 외무성이 이례적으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한국 기자도 불렀습니다. 하지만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겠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정구희 기자입니다.
십 년 전 동일본 대지진으로 원자로가 파괴된 후쿠시마 원전. 지금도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오염수가 매일 백사십 톤씩 새로 생깁니다. 일본은 내년 여름쯤이면 저장 공간이 꽉 찬다며 오염수를 바다나 대기에 버리겠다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외무성과 도쿄전력이 이례적으로 우리나라 기자들을 상대로 온라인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계획에 변화가 있는지 귀를 기울였지만 내년엔 방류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물을 섞어 희석해서 삼중수소를 배출해도 그 총량은 변하지 않고 방사선 방어 윤리에도 맞지 않다는 과학자들의 시각도 있는데요.
이 질문에 일본은 오염물질 총량이 같은 건 맞다면서도 물에 희석해 방류하는 건 전 세계 공통 방식이라며 삼십에서 사십 년에 걸쳐 천천히 방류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오염수에는 기준치를 넘는 삼중수소와 인체에 치명적인 플루토늄이 들어있습니다. 국내 과학자들은 자국 내 처리 방안을 모색하지 않는 일본에 대해 실망감을 나타냈습니다.
깨끗하다면 방류하지 말고 인공호수를 만들거나 근처에 땅을 확보하면 돼 처리할 수 있어요.
이번 설명회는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국제사회의 불신을 줄이려는 여론전의 하나로 보이는데 기존 입장을 고집하는 수준에 그쳐 국제환경단체의 반감만 키웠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에스비에스 정구희입니다.
네, 한국토지주택공사, 부동산 투기를 막아야 하는 공공기관입니다. 그런데 전 현직 직원들이 신도시 예정지 땅을 미리 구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한국 사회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정성진 기자입니다.
국토부와 엘에이치는 투기 의혹이 제기되자 광명 시흥 신도시 예정지 모든 필지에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 엘에이치 직원을 파악했습니다. 참여연대와 민변이 공개한 시흥 필지 외에 광명 네 개 필지도 엘에이치 직원이 신도시 발표 전에 사들인 걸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땅 투기 의혹을 받는 직원은 현직 열세 명, 전직 두 명으로 현직 열세 명은 모두 직위해제됐습니다. 이들이 투기를 한 걸로 추정되는 땅은 열두 필지입니다.
과거부터 한국토지주택공사 임직원들의 유사한 행위가 잘못된 관행으로 많이 있어 왔을 것이라고 강하게 추정되는 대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광명 시흥뿐 아니라 현재 토지 보상 등이 진행되고 있는 고양 창릉, 하남 교산 등 삼 기 신도시 전체에 대해 전수조사를 지시했습니다.
한 점 의혹도 남지 않게 강도 높이 조사할 것. 위법 사항이 확인될 경우 수사 의뢰 등 엄중히 대응할 것.
하지만 전수조사에서도 본인 명의를 감추고 친척 명의 등으로 사들인 땅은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국토부는 신규 택지 개발과 관련해 국토부와 공사, 지방 공기업 직원은 거주 목적이 아닌 토지 거래를 금지하고 불가피한 경우 사전 신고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정성진입니다.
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이 미리 구입한 땅은 농지도 많았습니다. 엄격한 농지 구입과 대출 과정에도 허점이 많았습니다. 계속해서 장훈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엘에이치 직원 다섯 명이 이십오억 원에 사들인 시흥 과림동 농지입니다. 꽃나무가 심어져 있긴 한데 흙더미에 뒤덮여 모두 말라 비틀어져 있습니다. 농지를 사려면 지자체에 무슨 농사를 어떻게 짓겠다는 계획서를 제출하고 취득 자격을 받아야 하지만 직장에서 일하면서 농사를 실제 지을 순 있는지 기본적인 것조차 따지지 않고 심지어 농기구가 없다고 해도 신청하는 대로 발급되는 실정입니다.
강제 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요식 절차인 거지 본인이 정말 농사를 짓고 한지 어떤 세부적인 아까 말씀드린 이야기 다 담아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손쉽게 농지 취득 자격을 얻은 엘에이치 직원들은 시중은행보다 담보대출 비율이 높아 더 많이 돈을 끌어모을 수 있는 지역농협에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소득증명을 받는 지역농협은 농사짓겠다는 사람이 엘에이치 직원들이란 걸 알면서도 아무런 검증이나 문제 제기도 없이 수십억 원의 대출을 내줬습니다.
직업 확인이라든가 근무 여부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건 사실이지만 꼭 꼬치꼬치 묻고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농지를 사들인 이들은 신도시 개발 후엔 준주거나 상업용지 등 더 좋은 땅으로 보상받아 건물 등을 지어 차익을 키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랫동안 토지 보상 업무를 맡아 농지에 값비싼 묘목을 심어두기도 했는데 모두 보상을 더 받기 위한 꼼수로 보인다는 게 근처 공인중개사들의 지적입니다. 에스비에스 장훈경입니다.
네, 한국에서는 백신을 맞은 오십, 육십 대 두 명이 숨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만성질환이 있는 기저질환자였습니다. 남주현 기자입니다.
첫 사망자는 경기도 일산 한 요양병원에 입원했던 오십 대 남성입니다. 그제 오전 아홉 시 반 접종받았고 접종 열한 시간 경과 후 가슴 통증과 메스꺼움, 호흡곤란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병원에서 응급처치받았지만 접종 약 스물두 시간 만인 어제 아침 일곱 시 숨졌습니다. 두 번째 사망자는 평택의 한 요양병원 육십 대 남성 환자로 지난달 이십칠 일 접종받았는데 서른세 시간 뒤 발열과 전신 근육통이 나타났습니다. 잠시 상태가 호전됐다가 악화해 어제 오전 열 시 숨을 거뒀습니다. 사망자 두 명 모두 만성질환을 앓는 기저질환자로 예방접종 권고 대상이었습니다. 보건당국은 백신과 사망 간 인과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같은 제조번호의 백신을 맞았는지, 어떤 증상이 있었고 검사 결과는 어땠는지, 사망에 이른 다른 요인이 있는지 종합조사해 판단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백신을 먼저 접종한 나라에서도 접종으로 인한 사망 사례가 확인된 건 아직 없다며 접종을 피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국민들께서 과도하게 불안감을 가지시고 또 접종을 피하거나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한다는 말씀드리고.
백신 접종 후 급성 중증 알레르기 반응인 아나필락시스 의심 증상을 보인 사람도 세 명 확인됐는데 두 명은 회복해 귀가했고 한 명은 관찰 중입니다. 에스비에스 남주현입니다.
상처받은 모든 이들에게 용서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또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게 사는 것이 바로 하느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정진석 추기경이 위중하다고 합니다. 죽음을 앞둔 병자 성사까지 받았습니다. 용서를 바란다는 병상의 마지막 말씀. 결국에는 감사와 용서를 비는 것이 인생의 끝자락인 모양입니다. 감사하면서 용서를 비는 마음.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